대한민국의 최전방 GOP 초소, 철책 너머로 DMZ를 사이에 두고 북한군과 마주보고 있기에 병사들은 단 한순간도 경계를 늦출 수 없습니다. 부대 내에서 군인 정신이 투철한 모범병사로 소문난 동수씨. 그날도 동수씨는 야간 경계 근무를 무사히 마친 뒤 달콤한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급하게 동수씨를 깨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밖으로 나가니까네 이제 양복을 입고 이제 덩치도 큰 사람 세 명이 서가 있더라고요. 바로 뭐 양쪽 손에 딱 끼고 지프차로 이제 태웠죠. 그 촛불이 이렇게 희미하게 이렇게 켜지가 있고,
실제로 동수씨가 끌려오기 몇 달 전에 인근 부대의 병사가 실제로 월북을 한 사실이 있었거든요.
이제 그 휴식 시간에 이제 철모를 이래 깔고 앉아가지고 빙 둘러 앉아가지고 농담으로 이제 뭐 어떻게 이제 그 넘어갔나 이제 뭐 그 여기에 그 군대 생활하면서 뭐 죄를 지어서 넘어갔나 서로 이제 이런 이제 그 뭐 주거니 받거니 이제 이야기를 한 거죠.
그 자리에서요, 동수씨가 했던 말은 딱 두 가지였습니다. 아, 월북한 그 아무개는 아마 이용당한 뒤에 총살당할 거야. 또, 야, 평양도 서울처럼 화려할까? 야, 김동수, 너도 월북하려고 그랬지. 너 간첩 만난 적 있지? 바른대로 말해. 이런 방식이었던 거예요.
떨리고 이제 몸부림을 이래 치다 보면은 수갑이 서로 부딪혀 가지고 스파크가 일어나가 손목 일로가 이제 완전히 다 탔지요.
이때 당한 고문의 후유증으로 치아는 다 빠져버렸고요. 지금도 궂은 날이면 다리 통증으로 잠을 못 이룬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아무 제목도 없이 사람 끌고 가서 이래도 되는 거예요?
근데 죄목이 있었어요. 뭘까요? 그들이 작성한 조서 첫 장을 보면 모든 조서의 첫 번째 죄명이 나오거든요. 바로 반공법 위반이었습니다.
반공법이요? 반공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이 반공법이라는 게 5.16 군사정변이 일어난 두 달 후에 이제 공산주의 활동, 이제 우리 남한 안에서 공산주의 활동하는 걸 처벌하기 위해서 제정 공포된 법률이었는데요.
이 반공법의 제정 목적은 이제 군부 쿠데타 세력의 어떤 그 정권 창출 그리고 권력 유지를 위한 핵심적인.
이 작품은 이만희 감독의 7인의 여포로라는 작품인데요. 그런데 개봉을 며칠 앞두고 갑자기 중앙정보부, 80년대는 안기부, 현재는 국정원이라고 합니다. 이곳에서 갑자기 영화 상영을 보류하라는 지시가 내려왔어요. 괴뢰군을 너무 멋있게 그렸다.
그러니까 당신 반공법 위반, 이만희 감독 구속.
근데 시민들끼리 이렇게 술 먹으면서 막걸리 한잔하면서 뭐 정권에 조금이라도 안 좋은 얘기 했다. 바로 수사기관에서 잡아가가지고 고문가혹행위하고 고무찬양죄를 너는 저지른 거다. 이렇게 자백을 강요했습니다.
위에 이제 그 큰 전구등이 이래 있습니다. 그거를 이렇게 켰다가 껐다가 몇 분을 이래 합니다. 이러면 앞에 시야가 캄캄하게 해가지고 이 시야가 안 보입니다. 이제 그럴 때 이제 이 조사관들이 인주의를 이렇게 뭉쳐 가지고 이래 이제 찍고 이렇게 됐죠.
전혀 몰랐어요. 행사들이 하면서 얻다 가도 뭐 그냥 오는가 이래 생각했지 전혀 몰랐어요. 안 믿었지. 거짓말인 줄 알았지. 그래서 그 다음날 내가 동사무소 가갖고 초본 떼보고 내가 이제 그때 봐도 그게 안 믿기더라고요. 설마 그런 일이 있었을까 안 믿기더라고요.
당시 잘못된 판단에 대한 사과는 필요하다고 보이고요. 그 사과부터 시작해서 진실 규명과 정의 회복, 그다음에 명예 회복, 그다음에 배상 이런 절차들이 이어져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박한 행복을 꿈꾸던 20대 청년의 미래는 국가폭력에 의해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되돌릴 수 없는 세월, 어디에서 보상받아야 할까요? 모쪼록 김동수 씨가 꼭 국가의 사과를 받고 재심에서도 무죄 판결을 받기를 바라겠습니다.